평균이 이십오고 표준 편차는 몰라. 이거 구하는 문제야, 실제로. 근데 표본은 n개를 끄집어냈더니 여기에 평균이 사분의 n이 됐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에 평균하고 얘하고 서로 같다 그랬잖아. 사분의 n이 이십오가 돼야 돼. 사를 곱해주면 어, n이 백이라는 얘기야. 이걸 찾았어. 그 다음에 분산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여기에 분산은 n분의 시그마 제곱 이렇게 구한다 그랬잖아. 그지? 이해가요? 음. 아까 그랬어요. V bar x는 n분의 시그마 제곱이고 표준 편차는 루트 씌우면 되지. 루트 n분의 시그마라 그랬어. 이거 외워야 되지. 자, 그런데 얘를 구하는 거란 말이야, 지금 문제가. 근데 n이 백이라는 걸 찾았잖아요. 그지? 그럼 이십 곱하기 시그마 제곱이 백이 되겠지, 그지? 이십으로 나눠주면 여기 오가 돼. 그래서 시그마 얼마야? 루트 오야. 루트. 이게 답입니다.